누구야?
뭐야?
누구야?
왕왕왕왕 알아 꽁꽁꽁꽁꽁 꽁꽁꽁.
MIMI가 사는 동네에 가장 친한 친구예요.
어머, 진짜 초등학생 같아, 늘 다.
초등학교 6학년인데, 초등학교 6학년인데.
아, 진짜 초등학생.
진짜 초등학생이야. 진짜 초등학생이야. 뭐야?
뭐?
뭐 평소에 같이 운동 메이트예요.
완전 소울메이트.
복싱도 같이 하고 같이 하고.
초등학생 친구예요.
동네 친한 언니의 아들인데 이제 언니보다는 시온이랑 조금 더 많이 만나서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요.
막장 만들어준 언니?
신기하다.
아무래도 MIMI가 초딩 같아서 더 잘 맞는 게 아닌가. 근데 가끔 보면은 또 시온이가 더 정신연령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갑시다. 카리스마.
아니 키도 비슷하다.
어머.
키도 비슷해.
근데 이게 팔짱 끼고 돼요.
카리스마. 왜 오늘 머리 따셨네요?
어, 땄지, 땄지.
댕기 댕기 댕기.
늘 땄잖아, 수연아. 복싱 할 때. 복싱 할 때. 복싱 할 때.
복싱, 복싱.
다 들어요.
복싱 많이 늘으셨죠?
아니.
설마.
똥 같을 것 같아.
아니요, 절대 아니에요. 너무 잘하실 거예요. 너무 잘하실 거예요.
너무 잘할 거야?
모든 전국에 있는 이들이 다 감탄의 말을 쏟을 거예요. 네, 누나 아침 뭐 먹었어요?
나 아침에 회 먹고 아이스크림 3개 먹었어.
네. 별로 못 드셨네요?
그러니까 평소보다 못 먹었어.
네. 아이스크림 종류 뭐 드셨어요?
아이스크림 짱구 연육훈 신선 나온 거 알지?
저.
짱구 아이스크림 2개 먹고.
네. 아침부터 떨려가지고 8시에 일어나가지고 책만 읽는데.
떨린다고 책 읽어요?
네. 쉬는 시간에 계속 책 읽어요.
안녕하세요.
유명해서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유명해서.
설마. 사람은 겸손이 필요해요.
맞아. 겸손을 잃으면 안 돼. 초등학생 같잖아요. 저랑 완전 동년배 같아요.
언변이.
가끔 연예계 활동 힘든 것도 이 친구한테 가끔 의논도 하고 그래요?
네, 의논도 하고 그래요.
그럼 뭐라고 말해요?
완전 제 편, 무조건 제 편.
세상에.
진짜 정답을 많이 줘요.
아, 뭐 흥도 있네.
맨날 이렇게 춤춰요, 돌아다니면서.
길거리 다니면서?
네.
왕왕왕왕 알아
꽁꽁꽁. 근데 이쪽으로 가는 길을 몰라, 시원아.
가보면 알겠죠.
그래. Let's go home. A party people.
지하철 타고 가는구나.
네, 지하철 타고 가는.
근데 MIMI 씨가 평소에 지하철을 타고 다니세요?
스케줄이 있을 때만 이제 저희랑 같이 만나서 이동하고 평소에는 그냥 전철, 버스 이렇게 이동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모아야지.
응, 모아야지.
못 찾겠지.
많이 알아볼 텐데.
모아야지.
못 알아봐요.
에이?
무서운 얘기죠.
무서운 얘기하다.
갑자기 여고생들이 세 명의 친구가 한 명의 친구가 머리를 잘라주고 있었거든요.
옛날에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그 학교 운동장에 있는 벤치 있잖아요. 여기 보면 여자 얼굴이었는데 얼굴만 둥둥 떠다녔대요.
얼굴만?
네. 근데 이 머리를 잘림 당하는 친구가 그 얼굴을 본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이 머리를 잘라주는 친구도 막 덜덜 떨기 시작했어요.
계속했네.
2층, 1층, 1층, 1층.
1층,
그러니까 도망친 거예요.
소름 돋았어. 제일 무서운데?
둘이 그냥 친구 같아.
너가 해줬더니 무서운 얘기 중에 이게 제일 무섭다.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저 지금 소름 돋았어요.
근데 심심하진 않겠다.
전혀 안 심심해.
진짜.
되게 뭔가 저런 친구 있다는 거 되게 부럽다.
세 칸, 세 칸.
세 칸씩, 두 칸씩, 한 칸씩.
세상에. 나 초등학생들 노는 거 오랜만에 본다.
아이고.
달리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힘들지?
달리고 와야 돼요.
달려와야 돼. 달려와, 달려와.
어디가?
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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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까?
이게 뭐야?
한 코스예요, 지금. 달리는 코스. 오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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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안 돼요. 늙었나 봐요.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요. 안 올라가져요.
늙었다. 우리가 찐 나왔어, 아직. 진또배기가 아직 남았단 말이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곽시원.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오랜만에. 아, 시원이 머리 잘랐네.
네.
아,
좀 하루 쉬고 그냥 어디 놀이동산 가지. 뭐 또 운동을 하러 와.
운동 무조건.
아유, 삭신이야. 아유. 나길 바라죠.
될 것 같아. 제 기억나.
새끼손가락 하고 엄지 사이 하고 네, 가운데.
그다음에
하게.
네.
스트레칭 간단하게.
아, 무서워.
오랜만에 왔으니까 더 힘들게 해야지.
와. 웨이브로 어쩜 저렇게 부드럽게.
오, 얘 뭐야?
엄청 유연해. 허리 푸는 진짜 유연해. 긴 열정 같아, 시원아. 진짜 유연하죠? 긴 같아, 긴. 네.
단다, 단다, 단다.
스트레스 풀리고.
단 걸 먹고 이렇게 땀을 쭉 빼니까.
3분 동안 하는데 3분 이제 지옥의 3분이에요.
유산소 끝판왕.
아, 1분, 1분.
자, 마지막 3초. 자, 빠르게. 조금 더 빠르게. 올려. 속도, 속도.
이야, 대단하다.
자, 줄넘기 정리하고.
오랜만에 와가지고 다리가 굳었으니까 일단 사다리 좀 하고 해야게. 사다리 좀 하고 해야게.
오케이.
응, 두 개씩, 두 개씩. 하나, 둘, 하나, 둘. 자, 시작!
무릎 높게, 무릎 높게, 무릎 높게.
시원이가 더 빠르다.
다시 돌아오고. 자, 그 다음에 옆으로. 자, 바로, 바로, 바로 출발.
무릎 높게, 무릎 높게.
무릎 높게, 시원아. 무릎 높게.
자, 그냥 걸어와, 그냥 돌아서.
아, 죽어, 죽어.
야.
자, 시작. 한 칸에 두 개씩, 한 칸에 두 개씩. 그렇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당이는 뭐 다 녹겠네.
자, 준비.
자, 준비.
아, 조금 마셨다.
아, 이거 많이 쉬었어, 지금. 1분 쉬는데, 지금. 1분 쉬는데, 지금. 자, 준비.
1분 안 쉬었어요,
1분 쉬었어. 내가 시계 보고 있는데.
시계 조작하고.
자, MIMI 먼저 하고 따라간다. 글러브 터치하고 상대방 무릎 터치하면 닿으면 풀버피 하나 하고 일어나서 어, 풀버피 해야지.
풀버피로 가요 또?
시작! 30초.
아, 저 하는 거야, 대결?
아.
아, 무릎치기야.
자, 스텝 발 많이 쓰고 허리 낮추고.
어머, 어머. 어우.
다 왔어, 다 왔어.
어, 다지는데?
빨리, 빨리, 빨리.
바로 다니.
아.
진짜 당하면 안 돼. 당하면 안 돼.
오케이, 여기까지. 자, 시작.
MIMI 또.
백 스텝.
사, 사.
Go. Back step.
잘한다, 근데. 우와, 잘한다.
빨라, 빨라. 백 스텝.
아니, 자세가.
Back step 위에다 세 개. 아래. 아, 아. 어이, 어이. 아, 아, 아.
힘들 때문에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힘들어요. 이거 지옥이에요. 이렇게 경쟁을 하고 있어요. 이거 competition이에요, competition.
샌드백 한번 치자, 샌드백. 어디가? 아, 빨리 와!